봉독해드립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요즘 뉴스를 보면은 무서운 뉴스, 두려운 뉴스가 많습니다. 세계 경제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고 우리나라의 어떤 경제도 안 좋아집니다. 주식이 떨어지고요. 또 많은 가정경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또 자연재해들이 이 땅 가운데 범람하고 있고 또한 사건과 사고가 끊임없이 들리는 시대입니다. 어쩌면 주님 오시는 그 시간이 되면 될수록 이런 어려움들, 어떤 고난들, 그 환난들은 분명히 더 극심해질 것이고 눈에 띄게 증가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말씀 보면은 나팔재앙, 대접재앙, 그 재앙들을 보면 얼마나 여러분들이 두렵습니까? 마음이 어렵죠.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이 하나 든다라면 그 모든 재앙이 있기 전에 우리 구름 타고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골로새 3장 15절 말씀을 주신 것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통과하려면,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그 환난을 통과하려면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이 주어져야 되냐면 평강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평강의 마음만 있으면 그 어떤 그 환난과 그 어떤 고난까지도 우리가 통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아멘. 어렸을 때 이렇게 불주사 맞는 그거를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봅니다. 6학년 때 맞아요. 그러면 2학년 때 그 교회 형들이 그러는 거예요. 야, 너 이제 6학년 한번 돼봐라고. 아, 불주사 맞는데 얼마나 아픈지 아냐. 죽는다고. 그런 말을 해요. 겁을 줍니다. 그러면 2학년, 3학년, 4학년 되고 5학년 되고 그 다음에 6학년 되면은 그 형아들이 맞는 그 불주사, 그게 막 두려워지는 거예요. 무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막 알아봅니다. 아유, 어떠냐고. 저 진짜 아프냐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진짜 아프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 정직하게 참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죠. 그때 마지막 6학년 때 이제 주사 맞는 시간이 옵니다. 그럼 그 안에, 그 반에 그 전날부터 뭐가 사라집니까? 평강이 딱 사라져버려요. 야, 내일 주사 맞는구나. 죽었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불에 이렇게 알코올 쏘면 이렇게 지지잖아요. 아무것도 아닌데 막 두렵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누가 잘 참냐 하면은 그 평강이 깨진 사람이 이렇게 딱 주사를 맞기 시작하면 그 전부터 울고 난리가 나요. 특히 막 여자애들은 어때요? 그 자리에서 막 옵니다. 불주사 맞은 사람 계십니까? 그 경험한 분들. 예. 그래요? 승하자매도 맞았어요?
그러면 여자애들은 막 울고 불고 난리가 나고, 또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도 그 마음이 약한 애들은 웁니다. 그런데 정말 그 주사를 잘 맞는 사람이 오히려 그 마음 가운데서 평안한 사람들, 그 이야기들을 듣지 않은 사람들, 그 아이들은 잘 맞고 잘 넘어가는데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그게 아프다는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마음에 불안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통과하는 사람은, 고난을 통과하는 사람은 고난과 환난을 아는 사람이 통과하는 게 아니에요. 이 고난과 이 환난을 통과하는 사람들은 평강한 사람이 여러분 통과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누가 주는 평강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주는 평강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가운데 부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 가운데서 잘 먹고 그리고 많이 마시면서 평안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 너무나 많은 오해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성령 안에 있는 성령님이 주시는 의로움들, 아멘. 성령님이 주시는 평강들, 성령님이 주시는 희락들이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먹고 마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나를 덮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거하시는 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신 이유는 복음 듣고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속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에 누리면서 살아가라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복음 가운데 속에서 저와 우리 예수님이 하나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가 되면 어떻다라는 거예요? 하나가 되면 평강이 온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 평강을 돈에서 오는 줄 알고 돈 욕심 부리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평강이 자녀가 잘 되는 것인 줄 알잖아요. 자녀가 속이 썩이면 평강이 깨지는 줄 알고요. 물론 그런 것들이 우리의 평강이 오기도 하고 오지 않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깨질 수 없는, 빼앗을 수 없는, 감히 흔들 수 없는 평강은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주시는 평강이에요, 여러분들. 아멘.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속에서 진정한 평강을 누리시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과 하나 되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박혀 죽으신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 아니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과 하나 되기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그 몸이 그 주님과의 온전한 연합함, 주님께 온전한 하나됨으로 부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골로새서 이 3장 15절에 말씀하는 이 골로새 그 교회를 통해서 우리 왜 예수 하나님께서 왜 평강하라라고 말한 이유가 뭘까요? 몇 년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엄청난 고난이 옵니다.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밀려옵니다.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들이 붙잡혀가서 고문을 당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붙잡혀서 순교를 당합니다. 또한 기록에 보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재산이 몰수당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고 해서 정죄를 받고 비난받고 어떻게 됩니까? 손가락질을 당하고 모욕을 당합니다. 그 준비를 하나님이 어떻게 시켰냐는 거예요. 너희들이 돈을 모아서 너희들의 왕궁을 튼튼히 절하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너희들에게 몇 년 뒤면 극심한 고난이 올 터인데 너희들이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너희들의 마음과 생각과 온 몸이 주님과 하나 되어서 너희들이 평강을 누리라는 거예요. 아멘. 그 평강이 그 순교의 그 고난을 통과시킬 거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고 고난받는 그 환난의 시간을 너희들이 주님과 함께 연합되어서 평강함이 누려질 때 너희들이 넉넉히 이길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의 그 삶 가운데 있을 그 고난, 그 환난들, 그 어려움들, 그 경제적인 어려움들, 그건 시작이겠죠. 앞으로 있을 여러 가지 그 자연재해들, 또한 이 나라가 온전히 서지 못할 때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 그런 어떤 그 징계 가운데 오는 그런 어떤 고난들, 또 환난들, 또 마지막 시대에 주님의 오심이 있기 전에 있을 여러 가지의 그 성경에 일어날 그런 어려움과 그 환난들, 여러분 그것들을 위해서 여러분 무엇을 준비하십니까? 여러분 직분이 그것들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목사라고 해서, 장로라고 해서, 안수집사라고 해가지고 그 환난을 통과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이 여러분 환난과 고난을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전혀 안 그렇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더 두려워할 뿐이에요. 더 걱정할 뿐입니다. 환난이 오면은 더 먼저 도망갈 사람이 그냥 지식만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떤 영적인 체험과 어떤 영적인 은사가 있는 사람이 이 환난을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환난과 이 어려움을 통과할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과 하나가 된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나가 될까요? 내가 죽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내가 죽어지지 아니하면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 된다는 것은 교회 다니는 게 하나 되는 게 아니에요. 성경 공부하고 셀 모임 가운데 가정 목장 모임 가운데 함께 나누는 것이 그것이 하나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 되는 것은 내가 죽어질수록 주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내 자아가 죽어질수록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형상이 되지 아니하면 우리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주님과 하나 되는 그런 여러분 자아가 죽어지는 자리, 여러분이 거룩해지는 그 자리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과 연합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됨 가운데 나타나는 증거가 뭐라고요? 평강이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 될 때 진정한 평강, 여러분들에게 마음을 감히 흔들 수 없는 그 놀라운 평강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너희들이 내 평강 가운데 뿌리를 내려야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 내 평강 가운데 뿌리를 내려야지 앞으로 있을 엄청난 변화들, 몇 년 뒤에 있을 큰 너희들의 그 환난들을 너희들이 통과하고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환난 가운데 지켜주실 사람은 평강이 넘치는 사람이에요. 어떤 어려움이 만나도, 어떤 근심된 일을 만나도, 어떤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키시는 사람은 그 마음에 평강이 있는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5장 23절 말씀, 이 말씀을 하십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요? 평강의 하나님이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흠없게 보존하시는데, 여러분, 그 보존하는 그 능력이 뭐냐는 거예요. 그 평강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세상이 흔들 수 없는 그 평강을 우리가 주님과 함께함으로 얻어지는 그것이 능력이 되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주님 강림하실 때까지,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속에서 무엇을 자랑하십니까? 앞으로 주님 오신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그 주님 오시는 그 삶 가운데 여러분이 준비되어지는 것이 뭐예요? 준비됐다라면 여러분 저에게 무엇을 보이시겠어요? 하나님 앞에 무엇을 보이시겠어요? 그 증거는 여러분들이 자아가 죽어지고 그리스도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하나 되어서 끊을 수 없는, 그 누구도 그 빼앗아갈 수 없는 그 평강이 물줄기와 같이 막 생명수의 그 강물처럼 우리 가운데 흘러오는 자들이 그 삶의 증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그 증거의 모습들이 우리 좋은나무선교회 가운데, 우리 좋은나무교회 가운데 보여지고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그 평강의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 평강을 주시는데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요? 내게 배우고. 누구에게 배우래요? 내게 배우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게는 누굴까요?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은 인격적인 주님을 말하는 거예요. 어떤 체계화된 지식의 주님이 아니라 오늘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와 동행하시는 그 살아계시고 인격적이고 개인적인 그 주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 주님을 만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배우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 인격적인 주님의 그 말씀을 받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듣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본바를 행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요, 하나님이 우리가 지켜야 될 말씀을 주십니다. 이 지켜야 될 말씀, 우리 스스로 읽고 들으면서 배우면서 그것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드물어요. 천성적으로 엄마 아빠 말 잘 듣는 사람. 우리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 예를 들면 우리 요한인 것 같아요. 요한이 정말 착해서 요한이 무슨 말만 하면 그냥 잘 들을 것 같아요. 싫어, 네. 근데 나머지 애들은 어때요? 대부분 순종 안 합니다. 꼬박꼬박 말 대꾸하면서 왜 그러냐고. 우리 애들서부터 시작해서 설득이 돼야지 순종을 하는 애들. 우리 모든 사람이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보고 들은 것만으로 순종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살아계신 예수님 우리가 만나요. 대면해요. 그 입에 나오는 말씀이 들려주고 보여주고 그 하나님 하신 일들이 보여져요. 그러면요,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사람 없어요. 그 증인이 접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죄를 끊을 수 있는 그 능력은 우리 하나님 말씀에 눈에 들어오는 그 어떤 지식적인 동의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 보여지고 들려지고 느껴지게 될 때에 우리 삶 가운데 참된 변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무엇이 임한다고요? 평강이 임한다고요, 여러분들. 평강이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요? 살아계신 주님 보면요, 그 주님이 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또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내가 회개함 가운데서 께서 거룩함 가운데서 내가 내 자신이 변화되는 것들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그 확증들이 내 마음 가운데 부어질 때 그때 무엇이 오는 줄 아세요? 평강이 와요. 평강이 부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평강을 누리는 사람들이 순교합니다. 여러분, 그냥 순교하는 사람 없어요. 여러분 이러죠? 내가 주님 위해서 죽겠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 한번 가보세요. 순교할 사람 없습니다. 앞에 사람이 고문받아 쓰러지고 나면 순교할 사람 없어요. 우리 어제 그제 우리 이선진 집사님 어머니 장례식장에 다녀오면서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기억에 남는 얘기가 있어요. 그 마지막 환난의 때 우리가 고난을 받으면 그 고난 가운데 속에서 내가 넘어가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까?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름에 튀기면 어떻게 하죠? 한 번에 튀겨 모르겠는데 조금씩 튀겨주면 어떻게 하죠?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그런 <laughs> 오징어 튀김도 아니고 참 누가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누가 환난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지식으로 주님 만난 사람이 아니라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 본 사람들이 그 주님을 내가 직접 보고 들었고 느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마음에 그 살아계신 주님이 있기 때문에 평강이 있는 거예요. 그 평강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순교의 자리까지도 하나님 허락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평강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이 순교의 자리까지 안내하지 않습니다. 안심하세요. 그렇지 하지만 정말 성경에서 보면 어떤 자가 최고의 영광을 누리는 자리예요. 순교하는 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순교의 축복이라고 하잖아요. 그 순교의 축복은 여러분 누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내가 만나고 가르침을 받고 내 삶이 거룩하여져서 그 만난 주님으로 인하여 내 온 몸과 마음이 평강으로 사로잡힌 자, 그들이 순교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주님이 주신 그 평강들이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평강도요, 거짓 평강이 있어요. 성경에서 보면은 예수님이 주신 평강이 있지만 거짓 평강이 있대요. 여러분, 거짓 평강이 뭘까요? 여러분, 거짓 평강이 예레미야서 6장 14절 말씀 보면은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뭘까요? 주님을 만나 그분이 주신 평강함이 아니라 선지자가 어떤 주는 그런 평강들, 하나님이 만나서 그 선지자에게 주신 그 계시로 말미암아 주는 평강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가 임하지 않고 그냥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는 어떤 평강의 메시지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엔 그것은 평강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의 수많은 교회 목회자들이 뭐라고 말해요? 평강을 외칩니다. 평안을 외칩니다. 여러분들에게 축복의 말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축복의 말을 듣는 것보다 회개의 메시지를 듣는 것이 여러분 축복이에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그 목사님이 주는 그 평강의 메시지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에게 주신 말씀, 그분이 나에게 주시는 음성, 그것들로 말미암아 내가 더 깊은 회개의 자리로 들어가서 내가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어지고 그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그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이 내 마음 가운데 부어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취해야 될 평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하나님의 그 심판의 때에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이 만든 평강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평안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축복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 이 평강들은, 이 거짓된 평강들은 극심한 고난이 찾아오면, 극심한 환난이 찾아오면 무너져 내립니다, 여러분. 무너져 내려요. 여러분, 신명기서 29장 19절 말씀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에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러분, 이건 뭐예요? 악에 대해서도 그 자신의 정욕을 만족시키려고 했던 그 하나님의 그 자녀의 그 완악한 모습들을 드러내는 말씀이 이 신명기 29장 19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무엇이냐면은 계속 죄 가운데 있어도 세상이 주는 평강이 있으면 만족해하는 그것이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모습도 아닙니까? 내가 죄와 동행하며 살아가요. 세상이 주는 그 평강이 내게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것으로 만족해하며 사는 거고 그것을 내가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고집스러운 마음이 듭니다. 그 고집스러운 마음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방문하여서 말씀하여도 그 말씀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은 뭘 가지고 가는 거예요? 내가 만든 거짓된 평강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동일한 환난에 만날 때 그 사람들은 그 환난을 통과하겠다는 걸 못하겠다는 거예요. 환난을 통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어떤 훈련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훈련을 해야 돼요. 야, 경제가 어려운데 내가 돈을 더 많이 벌어놔야 되겠다. 아, 내가 좀 집을 좀 사놔야 되겠다. 아, 내가 좀 어떻게 좀 열심히 좀 해가지고 좀 노후 대책을 내가 정말 튼튼히 해야 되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한 그 환란은 우리가 완벽하게 준비한 우리의 성은 안 무너질 성이 없어요. 다 무너지게 됩니다. 그 누구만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내 심령을, 내 생각을, 내 육신을 평강함으로 지키는 사람, 그들이 성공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우리 좋은나무교회와 또 선교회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마지막 때에 평강으로 우리 자신을 지키는 훈련들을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걸 어떻게 해요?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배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기도하며 부르짖는 거예요. 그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부어져서 내 삶이 변화가 되어야 됩니다. 누구의 모습까지요? 목사님 정도까지는 내가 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누구의 모습까지? 예수님의 모습까지요. 예수님의 형상이 되기까지 달려가야 됩니다. 아멘. 그 주님의 형상이 되기까지 우리 달려가서 그 주님과 내가 온전 어떻게 해요? 하나가 되어서, 연합이 되어서, 곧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심으로 말미암아 그 살아계신 그 주님의 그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과 몸을 주장하는 사람이 되어질 때 그 사람은 천국이 그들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순교는 그 사람들의 것일 것입니다. 세 번째 하면 제일 크게 안 하시네요. 순교의 자리, 아유, 참 두려우세요? 예. 튀겨지는 자리까지 가더라도 평강을 붙들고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이 말씀 우리 붙들고 우리 마지막 시대에 평강을 빼앗기지 말고 주신 평강함으로 우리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입에 나오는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제목들을 우리들이 취하여 기도할 때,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들을 볼 것이고, 그 하나님이 역사하는 가운데 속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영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그 영광 가운데 주시는 그 평강함이 여러분들이 부어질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내 마음을 평강으로 지켜주시옵소서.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몸이 온전히 그분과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제 먼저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 오늘 여러분에게 주님 주시는 그 평강이 부어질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우리 주님의